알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릉입니다. 이번에 와이지에서 새로운 보이그룹이 데뷔를 했죠. 바로 트레저 분들의 boy danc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는 각 센터 파트의 안무를 땄고요. 제가 준비한 분량은 일 절의 분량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알로하.
네, 처음에는 저희가 고개를 숙인 채로 있을 겁니다. 원래는 나머지 열한 명 멤버들이 이렇게 뒤로 서로 뒤돌아 서 있으면은 이렇게 빠지는 동작인데요. 그때 예담씨가 고개를 들면서 등장을 합니다. 제가 그 동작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개 숙이고 있다가 고개 천천히 들어주시고 왼손 쭉 뻗어서 쿵쿵 두 번 끌고 올 건데요. 두 번 끌고 올 때 왼손 뻗고 주먹 잡고 오른발 나가면서 쿵, 그다음 다리 모으면서 쿵 갈 겁니다. 그래서 슈 and 빰빰 하고 앞으로 나와서 and 동작 나갈 겁니다. 처음에 다시 가볼게요. 고개 쭉 들어주시고 손 나가서 빰빰 걸어주고 and 하고 바로 넌 마치 beautiful danger 나와요. 거기 맞춰서 한 번, 두 번. 저희가 왼손은 들고 오른손 가슴에 두시고 다리를 모았다가 벌려줄 거예요. 이때 가슴 또 위로 올려주시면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넌 마치 beautiful danger 하고 그대로 발 펴주시면서 왼손으로 눈 가리고 뻗었다가 왼손 뻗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내리고 올려줍니다. 자, 올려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다시 나갔다가 오른손을 한 번, 두 번 치고 왼손을 이렇게 잡고 있을 거예요. 이때 골반, 왼쪽 골반을 옆으로 하나, 둘 밀어줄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자, 오늘은 조금 진도 속도가 더 평소보다 조금 빠를 거예요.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한번 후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 진도 속도 말고 여러분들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자, 처음에 어떻게 고개 숙이고 있다가 올라와서 왼손 나오고 and 쿵 자리 가서 and one, two 쭉 and 뻗고 오른손 들고 와서 위로 쭉 올려주고 앞에 와서 하나, 둘 하셨으면요. 너무 눈부신 hello, 너무 눈부신 하고 오른손 나가서 hello 인사, 손 돌려줄 거예요. Hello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눈을 가려줄 거예요. 오른발 나가면서 슈 눈 가리고 and 잡아올 겁니다. 눈 가리고 오른발 쭉 뻗으면서 감아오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육, 칠, 팔, 일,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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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바로 다음 멤버 넘어갈 건데요. 이제 여기서 쭉 가고 원래는 이제 다른 멤버들이 이렇게 터져요. 어, 퍼질 때 이제 여기 센터 파트 멤버가 오른쪽으로 나오는데 저희는 바로 오른쪽 파트로 넘어갈 거예요. 잡아 끌고 와서 그대로 편하게 걸어주시면 돼요. 근데 약간 좀 멋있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정면 보시고 왼발 넘기면서 왼쪽 어깨 같이 넘어갈 거예요. 쭉 넘기고 넘기시고 바로 다리 풀어서 끌고 올 거예요. 양손 쭉 이렇게. 그래서 넘기고 and 쭉 하시고 그대로 왼발 앞으로 나가면서 오른손 가슴 위에 두고 팡 터트리고 오른발 풀어주면서 왼쪽으로 총 쏴서 팡 한 번 더 가슴 탕 쳐줄 겁니다. 오케이? 자, 다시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자, 넌 마치 beautiful danger 눈을 뗄 수 없어. 앞에 가서 눈부신 hello 눈은 딴따다단 딴따다단 에 하나 둘 셋 넷 셋 왼쪽 넘겨주고 당겨오고 and 가슴 팡 터트리고 옆에 탕 터트려주고 그대로 제가 팡 터트렸으면요 원, 원, 투, 쓰리, 포로 거예요. 아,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원 밑에서 위로 당겨주고 또 밑에서 위로 슈. 이제 다리는 원, 투, 쓰리, 포로 무릎 굽혔다가 왼오 굽혔다가 왼오로 올 거예요. 그래서 쿵, 짠, 쿵, 짠 요렇게 다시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하시고 이제 랩 파트 나올 건데요. 치면서 자리 퍼져줍니다. 원, 투, 쓰리, 포 hello 나나나나나나나 하면서 제스처가 날 거예요. Hello 하면서 저희가 머리를 이건 좀 정해진 제스처로 총 모양 만드시고 머리 옆에 둘 거예요. 따다다다단단 하고 한 번 더 치면서 머리 하나 둘 셋 넷 갈 건데요. 하나 둘 셋 넷으로 바깥으로 무릎이 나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 다시 안아서 쿵 짠 쿵 하고 바로 옆에서 멤버들이 네 명이 이렇게 또 왼쪽에서 나와요. 그걸 바로 이어서 갈 겁니다. 저희는 다시 와서 Hello 따다다다단 딴 또 치고 와서 crazy 하고 저희가 상체 내려줄 거예요. 오른쪽 방향으로 쭉 내리면서 오른팔 쭉 뻗고 그대로 왼발 끌고 오면서 beautiful 하고 오른발 나가면서 쓸 거예요. 이렇게 다시 여기 나왔어요. 내려오면서 오른쪽으로 내려오면서 손 뻗고 얼굴 쓸고 오른손으로 머리 쓸고 and 나갈 건데요. 나갈 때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저희가 내려갔다가 다시 왼발 끌고 오면서 입 옆에 두고 A 오른발 나가고 촥 넘겨줍니다. 자, 한번 다시 가볼게요. 여기서 내려가고 and 쓸고 쓸고 와서 and 착 풀고 착 자리 와서 프리스타일 and 슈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슈 올라오고 바로 원래는 배변바람 펀치를 하는데 이거를 저희는 그냥 <laughs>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정면에 때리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올라와서 펀치 하고 바로 쿵! 제가 무릎을 안쪽으로 모을 거예요. 이때 양손 위로 올리시면서 쿵! 땅! 땅! 그래서 쿵! And 오른발 땅! 땅! 손 두 번 탕! 탕! 하고 그대로 왼쪽 방향으로 턴 돌고 제스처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까지 free 제스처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진도 속도는 좀 빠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외우시고 다음 동작 넘어오세요. 자, 제가 free 제스처 이렇게 했으면요, 그대로 난나 운명을 뭐, 뭐 가사가 뭐 운명인 것처럼 이렇게 나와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짠짠 하면서 동작이 나올 건데요. 오른손을 쭉 뻗으시면서 내려와주고 이러면 이제 멤버들이 이렇게 막아요. 그럼 그 밑을 통과하는 동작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없으니까 통과했다 생각하시면 돼요. 라라라라라라란 통과 와서 그대로 하나, 둘, 셋 찍어줄 거예요. 빠밤 엔에 오른팔 들면서 왼쪽 어깨 내려주시면서 원, 투 하시면 돼요. 원, 투, 쓰리, 포, and 자리 돌아가시면 됩니다. 오, 너밖에 안 보여.
자, 원래는 이렇게 멤버가 이렇게 뒤돌아 서 있으면은 그 멤버를 중심으로 해서 보였다가 왼쪽으로 또 빠집니다. 다시 여기 가볼게요. 식, 세븐, 에잇. 따다다다다다다단 짜잔 엠 뜨드드드드드드 너만 보여 하고 one. 여기서 손을 one 가는데요. 이때 왼발 나오면서 아, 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one, two, three로 갈 거예요. 이때 왼발 나오면서 one, two, three. 왼, 오, 왼 손이 나옵니다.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and 하고 two, two, three. 어깨를 앞으로 돌려줄 거예요. 다리가 왼발 나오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약간 상체 뒤로 넘기면서 하나, 둘, 셋. 그래서 다시 가볼게요. 식, 세븐. 이 손은 하나, 둘, 셋입니다. 식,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하시고 어깨 와서 내리면서 손 내리면서 오른발 들어줍니다. 원, 투, 쓰리 이렇게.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하시면서 다리 차면서 왼, 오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고 왼, 오 내려갔다가 가슴, 마음을 열어 줘, 팜, 팜 하면은 이제 후렴도 나옵니다. 자, 한번 다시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식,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일. 마음을 열어줘. 슈, 쿵쿵. 오른손으로 쿵쿵. 왼쪽을 펀치 날려줄 건데요. 목 같이 내려주시면 돼요. 쿵쿵. 무릎도 같이 굽히시면서 쿵쿵. I just wanna be your boy까지 저희 기다려줄 거예요. 원래는 여기 센터 파트는 아주 좀 재간둥이처럼 <laughs> 나오는데 저희 이 부분 생략하고 쿵쿵 I just wanna be your boy 하고 뒤로 쑥. 원래는 옆으로 다들 자리가 이동되면서 다리가 벌려지는데 양옆에 센터 중심으로 양옆에 멤버들이 뒤로 빠지거든요. 저희는 여기서 그냥 멈춰 있을 거기 때문에 뒤로 빠지도록 할게요. I just wanna be your boy의 슈퍼맨 포즈로 왼손 굽히고 오른손 쭉 뻗은 상태고요. 이때 왼발 뒤로 빠지면서 슉 갔다가 내려주세요. 오른손 내리고 그대로 어, 이게 다른 멤, 어떤 멤버는 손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었고 여기 센터 파트 멤버는 착착 이렇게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센터 파트로 좀 더 쉽게 따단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다시 쿵쿵 I just wanna be your boy 빠지고 쿵 따단 and 짠 짠 짠 짠 다리 네 번 차줄 거예요. 빰 빰 빰 빰 하고 다리 벌리시면서 하나 둘 다리 오른손이 앞으로 나올 때마다 다리가 모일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자, 다시 가볼게요. 쿵쿵 I just wanna be your boy 슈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빰 둘 하고 그대로 기타 치듯이 손을 이렇게 날릴 건데요. 이때 오른발 발로 차면서 왼발 중심돼서 오른발 발로 찰 거예요. 어깨도 같이 눌러주세요. 하나, 둘 갔다가 탕, 탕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and 착 하고 그대로 하나, 둘 또 기타 치듯이 하나, 둘 갈 건데요. 하나, 둘 이때 하나, 둘 다리 들어주세요. 두 번째 때 하나, 둘 이렇게 다시 쿵, 쿵 I just wanna be your boy 슈 빰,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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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하나, 둘 차고 차고 다시 내려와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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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딴, 딴, 탕 그대로 맘 다리 푸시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나와 있고 팔 열어주시고 맘, 을, 열, 어, 조 갈 건데요. 열고 가슴 안을 때 저희가 상체 숙일 거예요. 을, 다시 상체 올라오면서 손 뻗어주시고 열, 어, 조 두 번 땅땅 끊어주세요. 그래서 맘을 열, 어, 조 하시고 be my 옆으로 볼 거예요. 열, 어, 조, be my, be my, be my, girl 이렇게 다리를 저희가 계속 통, 통 띄워줄 거예요. 옆으로 가서 잡고 and 손만 하면은 옆으로 와서 be my and be my, be my girl 이렇게 올 거예요. 손에 한 번, 두 번 어깨. 그래서 be my, be my, be my girl 이렇게. 자, 다리는 be my, be my, be my girl 그냥 통통통 계속 띄워줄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저희가 맘을 열, 어, 조, be my, be my, be my girl 하고 앞이 열 BOY 손을 부채질 하듯이 옆으로 빠지면서 앞이 열 BOY 하나, 둘, 셋, 넷으로 내려갈 겁니다. 여기서 오른쪽에서 손 끌고 와서 왼손 끌고 and 왼쪽 가슴으로 옮겨줬으면요, 오른손 밑에서 쭉 둥글게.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wanna be your boy 하면 끝이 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계속 오늘 진도가 조금 빨리 흘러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요거 멈췄다가 재생하시면서 충분히 외우시고 다음 동작 넘어오시고, 제가 짧게 설명드린 부분도 다시 뒤로 넘어가서 <laughs> 들으시고 넘어가서 들으시고 충분히 외우시고 넘어오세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tutorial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연습 열심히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